이십 세기 건축의 흐름을 바꾼 한 사람, 르 코르뷔지에. 그는 건축을 예술이 아니라 삶의 시스템이라 말했습니다. 그의 대표작 중 하나인 빌라 사보아는 오원칙이 그대로 구현된 상징적인 주택인데요. 기능성과 순수 형태, 그리고 빛과 공간의 흐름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이 작품은 삶을 위한 기계라는 철학을 가장 잘 드러냅니다. 또한 그는 집합주거 개념을 실험한 유니테 다비타시옹을 통해 주거, 상업, 공공기능을 하나의 수직 블록에 통합시켰습니다. 이는 현대 아파트 시스템의 선구적 모델이 되었고 주거 단지를 도시 속 하나의 생태계로 바라보는 시각을 열었죠. 그는 기능주의적 도시 계획의 시조로 평가받으며 고밀도 집합주거, 도로 체계, 공공시설의 분리와 배치에 대한 논리를 전개했습니다.